보문사 가서 이렇게 기도도 다 하고 내려왔고요. 또 저는 하나의 목적이 인등을 올리기 위해서 온 거였거든요. 그래서 인등을 어, 올리려고 이렇게 막 찾아봤는데 바깥에서 접수를 받는 줄 알았더니 그 안쪽에서 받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서 얘기를 나눴는데 막 그 이름이랑 생년월일이랑 태어난 시간 이것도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러더니 제가 원래는 삼신각, 삼신각에 올리고 싶었는데 그게 일 년에 십이만 원이거든요.
삼, 삼신각.
근데 제 딱 사주를 보시더니 부처님 앞에 올려야 된다고. 이십만 원, 이십만 원 주고 네, 올렸습니다. <laughs> 영업, 영업, 약간 영업, 영업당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음, 일 년에 이십만 원.
그래도 몇 번 올 거야?
가을에 또 한 번 오자. <laughs> 요즘 뭐.